아, 아우 피곤하네요. 지금 아, 세 시 십일 분. 세 시 십일 분.
간니닌니 다이어리.
안녕하십니까? 이제 곧 밤 열두 시가 됩니다. 이 야밤에 간니닌니 엄마 니블마마 쉬지 않고 뭔가를 하고 있죠. 바로바로 셀프 페인팅!
안녕하세요, 니블마마입니다. 아, 지금 온 식구들이 자고 있는 한밤중 <laughs> 저는 지금 이 목장갑을 끼고 아, 또 조금 남아있었던 주방에 페인팅 작업을 하고 있어요. 원래는 여기는 이제 주방에서 꺾어져 보이는 곳이어서 사실 밖에선 잘 보이지 않았던 공간이거든요. 냉장고가 있는 이쪽인데, 아, 제 혼수였던 진짜 가은이보다도 더 나이가 많은 <laughs> 제, 어, 친구 이 냉장고가 바뀝니다. 네, 아주 정말 요즘 너무나 세련된 냉장고로 지금 바뀌게 돼서 그거에 맞는 지금 또 요 주방 색톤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서 셀프 페인팅 하려고 합니다.
꼭 셀프 페인팅을 다시 해야 하는 이유가 생겼습니다. 바로 새 냉장고가 들어오거든요. 소리 질러! 야호! 자, 오랜만에 셀프 페인팅 시작합니다.
이 굳었던 이 롤에 물을 많이 묻혔더니 흘러가지고요. 붓으로 다시 하고 있어요. 붓이 최고야, 붓이 최고.
이미 여러분들도 이전 페인팅 영상 다들 보셔서 단계를 다 아실 거예요. 열심히 해봅니다. 아자자. 밤 열두 시가 넘은 시간, 간니닌니 아빠 인양반이 퇴근을 하는데요. 아, 글쎄, 거실에 불이 환하게 켜져 있지 않았겠어요? 인양반, 나 놀고 있는 거 아니라우. 주방을 초토화시켰다우. 가만히 있지 말고 좀 도와주소. 뭐라고? 새벽같이 일하고 왔는데 봐주면 안 되냐고요? 말이야 방구야. 잔소리 일발 장전하기 전에 빨리 도와줘요. 어서. 인양반한테 괜히 투정 부리고 있어요. 제가 원해서 하는 일인데 말이죠.
한꺼번에 다 할걸. 괜히. 아, 피곤해.
지금 선반의 나뭇결이 좀 강해서 프라이머를 꼼꼼하게 발라줘야 합니다. 원래는 한 번만 바르려고 했는데요. 아무래도 두 번은 발라야 할 것 같아요. 새 냉장고 맞이 환영식 제대로 준비하고 있죠.
어, 여기도 다 나사를 빼서 혹은 나사를 안 빼더라도 테이핑을 일일이 했었는데 다 귀찮아. 빨리 하고 잘래요. 그래서 대충 그냥 안 번지게만. 응?
이게 한번 해보니까 요령이 생겨요.
이제는 요령이 좀 생겼습니다. 지금 뭘 바르고 있죠? 그렇죠. 프라이머. 딩동댕 뚜루룽. 다 맞춘 거 맞죠? <laughs> 이분 또 왜 저러고 있었을까요? 알다가도 모르겠다 나도. 나무 냉장고 문도 확실하게. 아직 본격적인 페인팅도 안 했는데 기진맥진이에요.
두 번째 프라이머 끝. 아, 어깨야. 이거 생고생을 하는 줄.
새벽 한 시가 다 되어갑니다. 이제 본 작업. 올리브 그린 컬러, 엄마가 너무 좋아하는 색이에요.
하, 새벽 두 시에 페인트 작업 들어갑니다. 정말 난 몰라 할 수가 없어. 오.
제가 원해서 하는 거라 피곤하긴 엄청 피곤하지만 그래도 뿌듯합니다. 이렇게 선반 예쁘게 칠해놓고 새로운 냉장고 맞이하면 엄청 엄청 뿌듯할 것 같아요. 롤러로 하면 더 빠르게 했을 텐데 붓으로 하다 보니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뻑뻑하면 스프레이. 아, 나 강사해야 될 것 같아.
팔이야, 아이고 팔다리 어깨 허리다리 온몸이 다 아프네요. 축구 보는 이 양반이 틈틈이 찍어주고 있습니다. 아이쿠 고맙수. 벌써 새벽 두 시가 넘었네요. 아이고.
아, 아우, 피곤하네요. 지금 아, 세 시 십일 분. 세 시 십일 분. 이제 마지막 페인팅하러 갑니다.
대망의 이 차 페인팅! 이게 마지막입니다.
이제 마지막 페인팅. 아, 졸려.
완전 비몽사몽 페인팅 작업이에요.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건지 진짜 페인트를 칠하고 있는 건지 모르게 구름에 붕 뜬 상태. 이분 또 왜 저러고 있었을까요? 사실 남편이 옆에서 도와주겠다고 했는데 제가 하지 못하겠어요. 왜냐고요? 제가 한 걸 생색을 엄청 내야 하는데 그걸 못하게 되잖아요. 이왕 한 거 화끈하게 제가 다 해보렵니다.
페인트 작업 드디어 끝! 이제 마지막 단계만 남았습니다. 비닐 뜯기! 소리가 엄청 바사삭 좋아요. 같이 들어보시죠. 와우! 드디어 완성! 이제 내일이면 새로운 냉장고가 오는구나.
끝. The end. 자러 가야 되겠어요. 어, 정말. 아.
어이 친구, 십오 년 동안 음식 보관 잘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딩동댕동.
다음날! 드디어 새 친구! 와우, 새 냉장고가 들어오고 있어요. 감격, unbelievable! 고급지다, 고급져! 와, 진짜 페인팅하길 너무너무 잘했어요. 잘 어울리죠? 깨우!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